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요즘 시즌에 가장 많은 고민, 이 손님분들 상대해 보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음, 취업이죠.
취업.
예, 취업 때문에 상담이 참 많이 들어오세요.
그럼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한 저희가 자그마한 이벤트를 하나 하면 어떨까?
예. 예, 이벤트를 한번 해드리려고요, <laughs> 제가.
네, 좋습니다.
예, 갑진년 들어서서 이제 제가 벌써 찍은 지도 한 이 년 되고 구독자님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하셔서 갑진년에 이제 제가 취업을 하시, 원하시거나 이제 취업 준비를 하시거나 이력서를 내시거나 이러신 분들을 위하여 한 열 분 정도만 부적 이벤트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오.
그러니까 원하시는 분은 신청해 주세요.
그 부적을 받고 그 어떤 이제 어떤 시험을 앞두거나 어떤 합격의 그 여부를 앞두고 있는 사람들, 이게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네. 음. 네네. 이제 취업을 하시는 분들 이제 생년월일 성함을 정확하게 알려주시면 어, 저희가 이제 부적을 내려드리고 저희가 이제 기도를 해드려야죠. 어, 그래서 이제 합격이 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이제 기도를 합니다.
음,
어, 그래서 염원을 많이 넣어드리죠.
아,
다 됐으면 좋겠지만 또 이제 운에 따라서 될 수도 있고 하지만 될 수 있도록 이제 최선을 다해서 이제 기도를 받아서 부적을 내려드리는 거니까 취직할 수 있도록, 합격할 수 있도록 제가 염원을 담아서 이벤트 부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이죠. 저는 이벤트 한 적이. 그러니까 많이들 신청을 해 주십시오. 저희 피디님한테 연락해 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어, 나이와 생년월일을 정확하게 이제 음력으로 알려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그렇게 하시면 열 분만 선별해서, 어, 제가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소도 같이 주시면 제가 택배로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